얼른 깨고 멀티도 좀 해보고 해야 될 것 같아. 아차. 응? 아, 맞네. 그 해적. 맞아. 해적하고 얘기하고 끝냈구나. 야, 언제 봐도, 어이, 멋있어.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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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야, 끝내주네. 와, 화려하지 않습니까? 와, 이거 봐. 와, 진짜.
幾とせも父の死から目を背けてきた。
뭐야.
またしても逃げるとあ らば、幻 影は 膨らむ一方。
아, 환영, 이 계속 환청이 들리는 거구나, 얘가.
己一人で父の死と向き合えるのか。知恵を貸してやるぞ。魂を常闇に沈めたくはなかろう。
제기라.
幻、まだ聞こえるか。
자, 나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 사카이 성채. 일단은 해적의 귀환? 해적의 귀환? 이키섬에서 아군이 될 만한 이를 만났다. 덴조는 일 가야 되네. 잠깐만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이 물음표부터들을 정리하고 갑시다. 여기부터. 야, 뭐야, 야띠 너 학원 가니? 600m. 가자, 소라. 그쵸?
よしよし。
이게 생겼어? 뭐죠? 어? 시장? 몽골군 영역이라. 이건 뭐지? 몽골군 영역이라 했는데 몽골군이 없어. 얘는 뭐야? 살쾡이, 너구리? 뭐야, 뭐야.
誰かが獣を飼っておる。
뭐야? 어?
狐のムクロだ。神の使いを恥ずかしめるとはな。
볼까?
화염의 도로 적을 처치하게? 애들이 보여야지 뭐 처치를 하지. 어디 있는겨? 아하. 저 하나 보이는구만. 잘 가라. 어, 안 죽었어?
もろ手が血に染まっておるぞ。
어휴.
父の仇どものため己を恥ずかしめるか。
아, 이게 이렇게 돼 있네. 뛰어! 어? 저! 어? 판도를 좀 맞춰가지고, 으이씨! 새끼가 이거. 저쪽도 있구만. 뛰어! 저 끝에 있는 놈은, 이 정도로 해서, 으이씨! 어? 어, 쉣. 어? 뒤에 뭐야? 왜 사람이야? 얘는 뭐하냐? 뭐야, 너네? 무슨 일이야?
そいつに近づくな。
이씨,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여기가? 어? 아이씨. 아유, 진짜. 이 정도? 맞았다. 잘 가요.
息の百姓、まるで下 人だ。
강제 노역을 하고 있구나. 이 새끼 이거. 야. 어? 저 새끼. 야, 이 새끼야.
제가 임마. 기다리시오. 내 정리하리다. 어. 아유, 덤벼, 이 새끼들. 와. 아유, 씨. 응. 흐! 뭐야? 흐! 하! 응! 뭐야? 응, 잠깐. 어, 아니, 이 친구는 내 왜 게임할 때마다 전화를 하는 거지? 응? 뭐야, 씨. 받으니까 끊어. 하.
여보세요?
아니, 왜 받으니까 끝나?
아, 쉬는 날인가?
무엇이라고?
아, 니네는 맞아, 맞아.
아니, 오늘은 수요일이야. 와, 이시지?
아,
<laughs>
야간이야, 야간?
응?
야간이라 그랬지?
아니, 왜 이러지?
야간이라 그랬지?
무슨 일이고?
아니, 그냥 했네, 퇴근하는 길에.
자네는 지금 퇴근하겠구만.
아, 씨발. 우리 집은 큰일이네.
뭐가 또, 다른 사람들한테는 거의 평생에 한 번 일어날까 말까 한 일을 항상 일상처럼 겪으시는 우리 쭈바쭈님이 또 무슨 일이신가?
내가 당분간은 또 게임을 못할 거네, 아예.
Why? 아니, 너 그거 너무 새삼스럽지 않나? 자네? 당분간은 게임을 못할 거네는 뭐 기존에는 엄청 했던 사람처럼 얘기해. 너 당분간이 아니라 쭉 안 해왔어. 왜 갑자기, 어?
아, 그래, 그런가?
무슨 일인데? 그러면 이 얘기잖아. 기존에도 잘 못했지만 더 못할 것이다. 이 얘긴가?
그렇지.
자네에게 저번에도 예전부터 이야기했지만 자네는 내가 봤을 땐 게임기가 필요 없는 사람이네. 그냥 팔게.
아, 나 TV도 도대체, 아, 나 아버지가 안 같아.
음, 응?
안 같아, 아버지가.
아, 그때 뭐 대장암이야, 그러면?
그런 것 같다고, 이 며칠 날 입원해가지고 다시 검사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수면 내시경 하면서, 그, 뭐야, 그 짜잘한 거, 물혹 같은 거는 제거를 했는데 큰 게 있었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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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물혹 같은 건 이제 제거를 하면서 조직 검사를 하긴 했었는데, 그때는 암이 뭐 안 나왔다 그러는데, 그리고 그 의사 소견 말로는 큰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거의 암일 가능성이 크다.
어, 어, 음, 음,
한번 더 정밀 검사를 해봐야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좀 의심 그 암일 확률이 굉장히 크다 얘기하시더라고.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아유 최상분위기요 어머니가.
근데, 뭐, 어디 아프신 데가 있었던 거야? 아니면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의심 소견이 나온 거야?
아니야, 안 좋아하셨어. 그래서 하혈하시고 막 그랬는데 치질
안, 안, 안 좋으셨다고?
하혈하고 막 그러셨는데 치질인 줄 알았어.
음, 음,
근데 이제 이게 치질 같지가 않다. 그래갖고 그냥 큰 병원 한번 가보자.
음, 음,
그래갖고 혹시나 해서 맨 처음에 동네 병원 갔는데 큰 병원 가라 그래갖고 엄마가 의심을 한 거지.
음, 음,
아, 이거는 못 갔다.
음,
그래갖고 갔더니 아또 뭐 그러니까 또 추상 분위기요. 어저께 뭐 검사 결과 나왔다 그러는데 의사가 아예 입원해서 한 4일 입원해서 정밀 검사 들어가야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어, 어,
그래갖고 뭐 엄마한테 전화하는데 아유 추상 분위기지 뭐.
음. 내가 그 분위기 잘 알지. 내가 그랬지.
노인네들 뭐 나이가 있으시니까 이게
이게, 그래서 내가 왜 아프셔서 갔냐고 물어보는 게 뭐냐면, 암 같은 경우는 사실상 아파서 갔을 때 그게 암이었을 경우는 사실상 좀 많이 늦었을 때, 좀 안 좋을 때가 많아.
굉장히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도 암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고 지금은 완치 판정을 받았지만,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도 건강검진 받다가 우연찮게 비슷한 소견이었어. 암으로 의심된다. 큰 병원 가봐라. 그래서 큰 병원 갔는데 이거는 조직 검사를 해야 된다. 조직 검사를 했을 때 이걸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그 큰 병원 갔는데도 이건 암일 확률이 매우 적다. 암일 가능성은 있지만 매우 적다. 어떻게 하겠냐? 수술을 하겠냐? 수술을 해서 꺼내봐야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넌 어떻게 하냐? 암일 확률이 1%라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확인해봐야지.
어, 그래서 암일 확률이 적은데 수술을 했어. 했는데 암이었어. 근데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아무 증상이 없었는데 검사 받다가 암 의심 소견이 나와서 가서 치료를 한 거니까 많이 안 늦은 거지 나는. 아예 아프질 않았었으니까. 근데 이제 보통은 아파서 갔을 경우에는 이게 좀 많이 시간이 지난 경우들이 많다고.
엄마가 지금 오만 가지 하더라고.
음, 음,
3기까지는 그래도 수술하면은 나이가 있으니까 그래도 좀 연명하면서 수술하면 한데 3기 넘기면은 힘들 것도 진짜 생각하고 있고
어, 음, 음,
이것저것 다 생각하고 있지.
음,
아무튼 그러네.
음, 그렇구만.
그래, 집안이 그러네. 그 더 안 좋은 소리가 또 있네.
음, 뭐가 또 있나? <laughs> 아니, 자네는 왜, 어,
AS 기사가 왔는데 어저께 왔었대.
뭐가?
리모컨하고 안 돼가지고 LG 기사를 불렀잖아. 어저께 왔었는데 이상한 거 나갔다는 거야.
어,
줄이가 있다는 거야.
어, 음, 어,
검게 중간에. 나 몰랐어. 그래갖고 그거 있잖아. 뭐 빨간색, 파란색 그걸 보였대.
어,
근데 검은 게 줄이가 있는 거야.
어, 어.
아, 액정 가는데 100만 원이래.
<laughs> 그냥, 야, TV 사라, 그냥.
그리고 와이파이하고
이참에 그거 있잖아. LG 그 게이밍 TV 있잖아. CX48인가? 그거 사, 그냥.
그리고 리모컨하고 그 와이파이 안 잡히는 거 모듈이 나간 거래.
<laughs>
가는데 15만 원이래. 아, 그 와이파이 하려고 그랬는데 이 개새끼들이 이러고. 아,
아니, 고쳐갖고 그랬더니 더 망가뜨렸네.
더 망가뜨렸네.
참 신기하다.
그냥 내 방에서 써야 되네.
어?
아, 그냥 내 방에서 써야지. 아, 어떡해. 아까워서. 아까 나갈 때까지 써야지.
아하.
뭐.
예, 그냥 나처럼 그냥 그 TV 다이를 사서 거실용처럼 써.
멍든 것 같아, 차라리. 옛날에 이렇게 멍든 것 같아.
그러면 그 모니터 그 책상 위에다 그 그만 65인치를 저기 뭐야 책상 위에다 쓰는 사람이 어딨냐? 50, 40, 48인치 뭐 이 정도까지는 맥시멈이지만 저기 책상으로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저기 뭐야 TV 다이 써야지. 55인치부터는 너무 크단 말이야.
아, 개새끼들. 아,
정말 대단하구만.
진짜. 스펙터클하다, 스펙터클해, 진짜. 아,
대단해요, 대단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결국엔 7월 달부터 석 달 걸린 싸움은 결국 TV를 망가뜨렸구만.
220 들여서 뭐 TV 산 거지.
그래, 그거 산지도 얼마 안 됐잖아, LG 거.
혹시 2년밖에 안 됐는데, 아,
하하.
와이프하고 졸랐는데, 병행도 사지 말자.
병행은 그런 것 때문에 잘 안 사는 거예요, 그래서.
AS도 AS 1년밖에 안 되니까, 아,
음, 음. 그래.
짜증이나, 짜증.
음.
아, 그나저나 아홉 대 돼가지고, 씨. 아,
잘 저기 해드려. 그나마 어머니라도 계시니까 저기지.
씨.
음.
다행히 보험은 들어놨더라고.
요즘 뭐, 야, 안보험 안 들어오는 사람이 어딨냐? 안 들어오는 게 더지.
아, 노인네들은 또 해약할 수도 있지.
음.
나이가 있으시니까, 그냥.
그래.
에휴, 모르겠다. 아유,
저기 하게.
아, 엄마가 요즘에 계속 물에 있더라고, 그것 때문에.
어?
아, 엄마가 물에 있어, 그것 때문에.
음.
뭐, 괜찮다고 얘기는 하시는데, 그게 뭐 괜찮다고 뭐 그러냐, 말만 그러지.
음.
실질적으로 안 그러지.
요즘 애들 많이 가시지. 근데 요즘 의학이 어떻게 보면 그 발전된 게 오히려 좀 더 그런 면에서는 약간 좀 어두운 부분이 있어요. 옛날에는 이제 어떤 병인지 모르고 이제 돌아가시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란 말이야.
그렇지.
근데 지금은 이제 가시더라도 알고 가시니까 미리 알아버리니까 좀 우울한 기간이 길어져. 우리 아버지 친구분도 며칠 전에 돌아가셨거든. 근데 그분도 이제 암으로 투병하시다 가셨어. 그런 부분들이 예전처럼 의학이 발전이 덜 됐다라고 하면은 몰랐을 거란 말이야. 그냥 집에서 생활하다 가셨을 거라고. 그지? 근데 지금은 알긴 아는데, 이제 그 알고 나니까 그 기간이 길어져.
네?
그런 것들이 조금 좀 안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지.
아, 또 지금 초상집 가야 돼. 아, 큰할머니가 또 돌아가셨어.
음, 나도 요즘에는 말을 안 해서 집 많이 다니고 있네.
아, 진짜, 요즘에 안
어? 지인들, 이제 부모님들 많이 돌아가셔가지고.
그러니까, 날씨가 이렇게 정남이한테 내리더라고. 어?
응?
환절기 때, 어? 환절기 때 많이 돌아가셔.
그럼 날씨 쌀쌀해질 때 이제 많이 돌아가시지.
음,
알겠네.
에휴, 아, 또 갔다 와야지.
조심하게, 자네도. 음.
아,
그래요, 알았어.
그죠?
음, 음.
알았다.
아, 아무튼 우리 이 쭈바쭈바가 또 상심이 크겠구만. 아유, 자식. 아무튼 요즘에는 뭐 저는 이제 아버지가 좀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또 갑자기 가시는 바람에 그랬는데, 모르겠어. 뭐 다 끝난 거였네. 아니, 뭐 도적대들 같아 오히려 더. 해방하였다.
よし、そら。
자, 이 근처에서 뭐 없나? 잠깐 입어봅시다. 나그네 복장을. 이거 있잖아.
なんだその顔は。亡霊でも見たのかよ。
ゆうべ、海がぼんやりと青く光ってたんだ。まるで鬼火が泳い でるよう
아이템 찾을 때는 항상 이 복장이지.
お前のことだからネズミの小便を酒にしたんだろう。
だ。疑うならお前も言って。
여기구만, 일지.
あの光が見えたのは。
봅시다. 이키의 기록. 카타야마 시장 포로들에게 일본어로 적어 카타야마 시장에 도착한 모든 포로에게 읽게 할 것. 부족의 축복을 받은 수리 앙크사르 카툰이 그대들의 힘과 건강을 위해 기도한다. 수리 부족의 방식은 섬기는 것이다. 우리는 이기심과 욕망을 초월한 대의를 부름을 받았다. 우리 백성을 지켜주고 자양분을 주고 치유해주고 보호해주는 것이다. 그대들을 이곳에 데려온 것은 이 신성한 신뢰를 우리가 타인에게 베풀어 마땅한 봉사를 거부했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들에게 가르침을 주겠다. 그들은 아이가 어머니를 대하듯 공경하고 복종하는 법을 배울 것이다. 서로를 섬기고 대몽골 제국의 영광을 더하는 법을 배울 것이다. 영원히 푸른 하늘이 그대들을 인도하기를, 이것이 수리 앙크샤르 카툰의 말이다. 그러하구만.
또 있어? 분명히 먹었는데 또 있어?
おい、あんた、見た顔だな。
뭐야? 당신이 누군지 알아요. 뭐야?
いや、人違いだ。
나 말이요.
ここから猛虎を追っ払っただろう。ついでに堺砦に行って仲間を助けてくれ。あいつに銭貸してんだ。
なるほど。尺線はともかく、お主の仲間や砦を猛虎に引き渡すわけにはいかん。なんとかしよう。
방법을 찾아보겠어. 또 어디 있느냐? 안내하거라. 흐짜. 어디 있지? 야, 어디 있는 거야? 좀 미리 가서 찍어줬으면 좋겠어. 위. 아, 요거구나. 사카이 깃발. 30개가 있네. 사카이 깃발. 한때 사카이 가문의 자랑스러운 깃발이었으나 세월과 풍파를 겪었습니다. 주민들은 사무라이와 싸움에서 승리한 것을 기억하는 의미로 이 깃발을 꽂았습니다. 볼품없구만. 자, 여기서의 아이템은 다 먹은 것 같구만. 후쭈! 그렇다면 다시 복장을. 아, 망령 복장이 멋있긴 한데 이러고 다니고 싶다. 다음. 자, 이제 다음. 재도전도 있어? 어씨, 주위에 많네. 가봅시다. 이것은 무엇인지. 그려! 깃발이군요. 후쭈! 아, 좋아. 자, 수련의 길은 멀고도 험하구나. 딱딱딱!
하나, 둘, 셋. 좋았어! 한 번에 성공. 다음. 아름답구려. 다음 이쪽은 가까운 곳이고. 느려! 아니, 디럭스 말은 도대체 뭐가 다른 거지? 이 섬도 꽤나 아름답구만. 원숭이 거긴가? 그렇구만. 흐! 고양이 성소? 피리불기. 뭐야?
囲まれた。
매복이다!
下ども、報いを受けよ。
일로와, 이씨. 강아지 이 새끼. 개가 제일 싫어. 날 속이다니. 아우, 씨. 참. 매복지도 있어, 이제. 피리불기.
母上は、今日の館を渡り歩くという猫の話を愉快そうにしておった。
피리를 불어주지. 어따, 씨. 잘 이용했구만.
いろいろなことを教わったが、じきに剣の稽古が始まった。母上は俺の手を引いて剣士の道場へ通ったが、稽古をさせたくなかったと思う。
내 꼬마의 사냥 호부. 고양이 신의 축구의 연속 암살 중에 표적에 던지면 범위가 연장된다? 쿠나이로 15m 내 표적을 암살한다. 알았어.
하, 좋았어. 다음. 여기 애들이 보이거든? 저 뭘까? 아유, 사람들이네? 낚시라네? 나중에 보자. 귀엽구만. 갈 길이 멀어. 느려!